오늘은 어, 토마토 스튜를 만들어요. 그래서 각종 재료를 올리브 오일에 볶습니다. 를 밑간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요. 네, 소금을 하고요. 올리브 오일에다가 볶아주세요. 이거는 이제 치킨 스톡이라고 그래요. 아니, 뭐죠?
토마토 스튜.
아, 토마토 스튜인데 이건 닭국물을 낸 거예요. 네, 일단 쏟아주세요.
닭국물에다가 예, 볶은 소고기를.
네. 올리브 오일에다가 양배추를 볶아줍니다. 네. 오늘도 많은 양을 해요. 네, 그러면 이것도 쏟아 놓을게요. 이거 쏟아주세요. 당근을 볶겠습니다. 소금 간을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양파 볶습니다. 양파도 소금 간을 좀 했어요. 파프리카를 볶습니다.
청양고추도 있네요.
네, 맞아요. 청양고추 조금 넣었어요. 볶은 건 다 볶았고요. 여기에 이제는 닭 육수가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버섯, 요거는 브로콜리. 토마토를 뜨거운 물에 데쳐가지고 껍질을 다 벗겼어요. 토마토가 더 있고요. 네. 물을 넣고 좀 끓이다가 간을 볼게요. 네, 끓이겠습니다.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흑마늘 좀 볶아서 넣습니다. 네, 끓이겠습니다. 월계수 잎이 있어가지고요. 좀 뒤늦게 넣고 소금 간을 했고요. 파도 좀 넣습니다. 좀 더 끓여서 그릇에 낼게요. 토마토 스튜가 완성이 됐어요. 접시에 낼게요. 맛있게 드세요.